해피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드디어 한 주가 가고 금요일이 찾아왔어요. <laughs>
응.
어이구? 엄마를 밟고 올라가 위험해 죽겠어 아주 그냥. 배가 엄청 빵빵합니다. 이거 봐요. 와, 배 진짜. 아이고.
응.
거기 있어? 치즈 여기 있어? 어디 보자. 치즈 먹게요. 잠시만 나와주세요. 치즈 줄게요. 슈. 치즈를.
응.
윙. 치즈. <laughs> 일로 와. 엄마 줄게. 치즈 먹어요. 엄마 치즈 줄게. 엄마 줄게. 어? 어디 가? 치즈 가지고 도망가, 연우?
응.
천천히 먹어요. 응?
응.
천천히 베어 먹. <laughs> 어? 윙크? 난 치즈가 좋아요. 어? 어구, 어구. 천천히. 오늘 그 동대문구 육아종합지원센터 가가지고 장난감 빌려왔어요. 연우가 어린이집에서 꽤 잘 타가지고 어, 저희도 좀 잘 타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빌려와봤어요. 실로폰 빌려왔습니다. 이건 원목 장난감인데요. 이렇게 땅땅땅 칠 수도 있고 이렇게 들리기도 하고 다양하게 소근육 발달에 좋은 장난감일 것 같아요. 돌릴 수도 있고. 근데 이건 아마 가지고 놀다가 지겨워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처음에 거기 딱 갔을 때 아가가 요거를 가장 잘 만지고 놀아가지고 우선 빌려보긴 했거든요. 근데 금세 또 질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장난감 빌려주는 데가 딱인 것 같긴 해요. 여러 가지를 이제 만져보고 좋아하는 걸 빌리고 이 주 다시 반납했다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괜히 장난감 비싸게 주고 사줬다가 안 가지고 놀면 아깝잖아요. 아, 아, 그 잘 먹네. 아, 물. 오트라떼를 집에서도 이제 타 먹어보려고 하나 사봤습니다. 어메이징 오트. 생각보다 유통기한이 좀 길어가지고 샀어요. 이제 복직하면서 커피 먹을 일이 많이 없어서 아, 소비기한 때문에 못 사겠다 싶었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또 소비기한이 괜찮더라고요. 지금 이 어메이징 오트로 커피 한 잔 타 먹으려고요. 음. 휴직 중에는 빨래를 이제 집에 있을 때 하잖아요. 근데 낮에 집에서 빨래를 할 시간이 없으니까 거의 이제 평일 저녁에 하거나 아니면 주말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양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저희 빨래도 해야 되고 애기 빨래도 해야 되고 주말에는 거의 집안일의 연속인 것 같아요. 자유는 없습니다. 평일에 좀 하고 싶긴 한데 아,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너무 피곤하고 일단 아가 재우고 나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 저 밥 먹기도 귀찮아가지고 어제도 그냥 대충 케이크로 때우고. 원래 이런 건가요? <laughs> 연우가 자는 막간을 이용해서 일본어 좀 공부하려고요.
연우 어디? 네. 연우 어디 가요? 또 발을 책 읽어달래. <laughs> 저기다 왜 넣는 거야? 잘 걷는다 우리 연우 이제. 근데 엄마 손, 자, 손 잡고 있나? 자, 아이치, 아이치, 있나, 있나, 그치, 가자. 아빠 뭐 하셨나 보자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앞, 앞에 발 조심, 발 조심, 조심. 아빠 뭐 했나, 뭐 하셨나? 또, 또, 또 시작됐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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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시작됐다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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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경계도 안 해. 어. 아침에 바나나 먹는데 아파가지고 치과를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먹을 때 아프면 좀 약간 심각해진 것 같아서 일단 치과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일요일에 문 여는 데가 있어가지고 후딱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진료는 잘 끝나가지고 집으로 갑니다. 제가 여기가 아팠던 건 칫솔질을 너무 세게 해서 그 마모가 됐대요. 그래서 그 뿌리 부분이 살짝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픈 거라고 하더라고요. 윗니에도 충치가 있어서 충치도 같이 치료했어요. 네, 다음 주, 이 주 뒤에는 오른쪽도 충치 치료해야 됩니다. 관리를 잘하세요, 진짜. 아. 뭐야? 오. 음. <laughs> 막 보네.
어! 생각보다 좀 많이 타가지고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탔지? 제가 잘못 구웠나 봐요, 뭔가를. 근데 전에 난 만두 구웠을 때 이게 한 번도 탄 적이 없었거든요? 근데 오늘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저희가 지난주에 그 이마트 가서 양념게장을 샀거든요. 근데 그 양념게장 소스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약간 달달하면서 매콤하면서. 걔는 다 먹었고 양념장이 좀 남아가지고 만두에 찍어 먹으려고요. 어제는 목살 구워서 고기에 찍어 먹어봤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만두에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귀여워.
엄마 여기 있다. 어, 그렇지. 짜짜짜짜짜.
<laughs> 아빠 손 만질래 했는데 아빠 없어. 엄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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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라짜짜짜짜짜 짜짜라짜짜짜.
짜짜짜짜짜짜짜짜.
진짜 어이없네. 기분 안 좋아? 왜?
아, 씨제이 원이야? 저 임직원 할인. 이거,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
짜증났어?
사이즈 그냥 기본 주세요.
빵 주라고?
네. 이케랑 아이스. 어, 빠. 빠, 빠, 빠. 자, 빠. 빠. 어. 어, 고생했어.
치즈보이, 치즈 맛있어요? <laughs> 아이고 이뻐. 물 줘? 여기. 물 여기 있어. 그건 아빠 물. 치즈? 치즈. 치즈. 그 조심. 어? 물? 여기 앉아서 치즈 먹어. 여기 치즈 있다. 치즈. 아빠.
아빠, 아빠,
왜 들어가시? 아빠 오실 거야. 지금 내일 아기 저녁에 먹일 거 반찬 만들어 놓고 있어요. 가지 양파 무침입니다. 가지랑 양파 볶고 간장이랑 참기름 넣어서 무치려고요. 은근 저희 애기가 가지를 잘 먹어가지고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던 그 들깨무침, 가지 들깨무침도 굉장히 쑥쑥 잘 먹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는 요 가지 양파 무침도 잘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아가는 문제는 이런 야채류는 생각보다 잘 먹거든요. 부추나 뭐 양파나 이제 뭐 애호박 이런 거 되게 잘 먹어요. 가지. 근데 문제는 고기류를 좀 잘 안 먹어요. 초반에 몇 입은 잘 먹는데 어, 몇 입 먹다가 야채를 주면 그 다음에 야채만 계속 먹어요. 저희가 그 고기 반찬을 너무 잘 안 먹어서 항상 반찬 동시에 다 안 주고 고기 반찬을 먼저 주고 고기 반찬 어느 정도 먹으면 그 다음에 야채를 주거든요. 근데 고기 반찬은 초반에 좀 먹다가 야채 들어오면 바로 또 이제 고기 반찬 안 먹고 야채만 먹고. 오늘도 그래서 소고기를 좀 많이 못 먹었어요. 근데 보통 대부분 애기들이 고기 반찬을 좋아하고 야채를 안 좋아할 텐데 야채를 안 먹어도 걱정일 텐데 고기를 또 안 먹으니까 걱정이에요. 요리하면서 내일 아침에 누구 소고기 넣고 볶아가지고 주먹밥을 줄 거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놨습니다. 아침에는 재료를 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
이,
그래서 당근하고 양파 썰어놨어요.
이, 이,
어? 응가 갈고 왔어? 응가 갈았어?
이, 이,
잘했어? 아니 여기 다 보여요.
이.
아기 간장을 넣어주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짜지 않게 조금만. 너무 조금인가?
저희 아가는 이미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어서 간이 좀 어느 정도 돼 있는, 그 어른 정도의 간은 아닌데 그래도 저염 정도로는 먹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도 살짝 간을 합니다. 완성.
먹어볼까? 청도?
간발의 오도상? 오지상? 마실 거예요. 오빠는 맥주. 왜 떨어뜨려요? 음. 아침은 주먹밥입니다. 아, 콧물이 나오지?
아이고.